안녕하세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이제 음력 설도 지나고 이천이십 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긴 연휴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고요. 올 한 해는 뜻하신 바 잘 이루고 구강 관리도 틈틈이 잘 하셔서 병을 키워서 치과 가서 이렇게 힘든 치료를 받지 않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고요. 구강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대한 건강도 이제 잘 신경 쓰셔가지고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보낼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새해 벽두부터 우한 폐렴 때문에 나라가 시끄러운데요. 그 주의사항들 잘 지키시고 몸 관리도 잘 하셔서 이런 전염병이 크게 우리나라에서 번지지 않고 무사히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치과에 치료차 내원하신 분인데 엑스레이랑 초진 구강 사진을 보고 이런 케이스는 대체 어떤 식으로 치료 계획을 세울까? 치과에서 치료 계획이라고 하면 예전에 배우기로는 이상적인 치료 계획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환자분께서 꼭 필요로 하는 그런 치료가 있겠고, 치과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걸리는 게 시간과 비용과 그 치과에 대한 공포, 이제 통증 이런 것들이 되잖아요. 이상적인 치료 계획은 있지만 항상 꼭 치료해야 되는 치아를 모두 다 치료하고 이렇게 갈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뭔가 타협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환자분께서 이상적인 치료 계획이 이만큼 스펙트럼 상에서 이만큼에 있다면 결국 제일 밑바닥에는 환자가 가장 불편하게 느끼는 부분, 영어로는 씨씨라고 표현을 해요. Chief Complaints. 그래서 환자가 이거를 한국말로 번역하면 이제 주소인데, 제가 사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이런 주소가 아니고 환자가 이제 주로 가장 메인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 치과에 왔을 때는 그, 그 환자의 주소를 해결하는 게 가장 첫 번째가 되잖아요. 내가 이게 불편해서 왔는데 병원에 가서 딴소리만 하면 그것도 또 서로 간에 이제 신뢰를 쌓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은 치과의사 입장에서도 또 환자 입장에서도 누군가가 치과에 왔을 때 주소가 뭔지를 파악을 해서 그 주소를 먼저 해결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이런 치료들은 시간이 지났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치료가 필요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서 이 중간 지점 어딘가에서 서로 이제 합의가 이루어져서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엑스레이만 봤을 때 가장 이상적인 치료 계획을 잡자면 뭐가 될까요? 하나하나 제가 짚-, 짚어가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엑스레이를 볼 때는 일단은 그 환자의 뼈 상태가 어떤지를 보게 돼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게 치아 주변의 뼈의 높이인데요. 일단 윗니는 이렇고 아랫니는 이렇습니다. 정답은 없는데 일반적으로 볼 때 이제 전체적인 뼈의 상태를 봅-, 봅니다. 뼈 상태.
치조골이라고 하겠죠. 치조골의 높이를 확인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린 걸 쭉 보시면 이렇게 보면은, 그런데 색을 바꿔서 원래 치조골의 높이가 있어야 될 위치를 표시하면 대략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린 주황색 선과 지금 현재 환자분의 녹색 선의 상태를 보면 이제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차이가 좀 크고요. 여기도 좀 뼈가 녹아있는 모습이고, 앞니 쪽은 괜찮다가 어금니 쪽에서 이런 데가 이제 뼈가 좀 많이 녹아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래 어금니도 여기 조금 녹아있고 이런 데도 좀 녹아있는데 위에보다는 심하지는 않죠. 그래서 일단 뼈 상태, 치조골의 높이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좀 복잡한 치료를 들어갈 때는 이 과정에서 이걸 뺄 치아와 살릴 치아를 먼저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희 치과에 오셨을 때 이 환자분의 주소는 아까 말씀드린 씨씨는 일단 치과에 온 지가 너무 오래돼서 여기저기 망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냥 전체적인 치료 계획을 한번 세워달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치아가 어떤 분들은 뭐 잇몸이 아파요 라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간단하게는 그래서 잇몸이 아파요 해서 보면 잇몸에 살짝 그 궤양이 생겨서 헐어 있어서 뭐 소독하고 연고를 바르는 수준에서 끝나는 치료도 있지만, 크게는 이와 같이 좀 망가진 부분들도 많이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케이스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상태를 보고 치료 내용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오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뼈가 녹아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이걸 지워보면 이 치아, 이 치아는 뿌리만 남아있고 염증이 심해서 도저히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 엑스레이만 봤을 때도. 그리고 두 번째로 왼쪽 위에 제일 끝에 치아, 이 치아는 이와 같이 이렇게 경계 지어 가지고 충치가 있어요. 충치가 이만큼 엑스레이에서 이만큼 있다는 거는 결국 치아가 여기 이만큼 남아있는데 여기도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 결국 이만큼이 없어지고 난 다음, 나면은 뿌리만 남잖아요. 얘랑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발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 나머지 치아는 한번 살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왼쪽 위에 작은 어금니 두 개 보시면 뼈가 국소적으로 좀 부분적으로 많이 녹아있는 모습이라서 일단 세심한 그 잇몸 치료가 필요할 거고, 예후는 이 치아 같은 경우는 당장 발치를 하지는 않을 거지만 예후는 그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예후가 좋지 않다 그러면 환자분들은 그래서 대체 이걸 몇 년 정도 쓸 수 있습니까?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물론 이제 궁금하시죠. 이걸 몇 년 정도 쓸 수 있을지. 그냥 막연하게 이건 예후가 좋지 않아서 최대한 쓰는 데까지 써보시는데 조만간 빼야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조만간이 언제냐, 대체 얼마나 쓸 수 있는 거냐, 이렇게 이제 궁금해들 하시는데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르고 어떤 분들은 오늘 내일 하면서도 오 년 십 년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갑자기 확 망가져서 흔들려서 발치를 하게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게 환자마다 또 치아마다 케이스마다 다 달라서 이 정도 뼈가 녹았을 때는 몇 년 이런 데이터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듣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답답하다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오 년 정도 쓰십니다 했는데 삼 년 있다가 빠졌다 그러면 제가 되게 원망스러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말을 좀 조심을 하게 돼요, 이런 얘기를 할 때는. 그래서 어쨌거나 뭐 이런 치아들은 작은 어금니는 뼈가 많이 녹아 있어서 잇몸 치료를 진행을 하겠지만 예후가 얼마나 될지는 장담할 수는 없다, 이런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다른 치아들은 뼈가 좀 녹기는 했는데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은 아니어서 일단 잇몸 치료하면서 좀 유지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치주의 상태를 한번 관찰을 했잖아요. 그래서 항상 만 삼십 세 이상 넘어간 성인의 경우에는 치아를 상실하게 되는 게 썩어서 빼는 것보다는 잇몸이 안 좋아져서 흔들려서 통증이 있어서 빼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성인의 파노라마 X-ray를 봤을 때는 치주 상태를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치아 자체를 봐야겠죠. 치아 어디 깨진 데는 없는지, 혹은 뭐 크게는 이제 충치가 있는지 없는지. 엑스레이에서 검게 보일 정도로 진행된 충치면 실제 입안에서는 꽤 진행된 충치인 경우가 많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정도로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거면 실제 입안에서는 거의 이제 살리기는 어렵다라고 봐도 될 거예요. 그래서 충치에 대해서도 유심히 보면 여기 뒤에 사랑니인데 사랑니가 여기가 이만큼 썩어 있고요. 엑스레이에서 이 정도 보이면 실제 입안에서 치료를 들어가게 되면 꽤 많은 부분이 썩어 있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데도 옆에가 이렇게 좀 이렇게 썩어 있고요. 이거 하얀 거는 예전에 뭔가를 떼운 것 같은데 떼운 거 밑으로 여기가 썩었다는 얘기는 잇몸도 내려가 있고 이 사이에 이제 음식물이 많이 끼게 되는데 이게 잘 빠져나가지를 않고 그로 인해서 치아가 많이 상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아 같은 경우는 치아 목 쪽이 약간 까맣잖아요. 얘는 충치도 충치인데 많이 파이기도 했고, 그래서 옆으로 이제 균이 들어가서 보시면 뿌리 끝쪽으로 이렇게 염증도 잡혀있는 모습이에요. 뿌리 끝쪽에 이렇게 검게 보인다는 건 치아 내부의 조직이 다 이제 괴사되고 죽어있고 염증이 뿌리 끝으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치아는 신경치료를 끝내고 뭐 나중에 크라운 치료를 통해서 살려봐야 되겠죠. 앞니 쪽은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데도 사이가 조금씩 썩어 있습니다. 이 하얀 거는 앞니 사이 충치 때문에 예전 레진을 하신 것 같은데 이 레진 이쪽도 좀 상태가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면 치아 자체가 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아래로 쭉 넘어가 보면 이건 예전에 이가 빠져서 브릿지를 하셨는데 보면은 브릿지 밑으로 여기가 이렇게 까매요. 이만큼 까맣다는 얘기는 이 브릿지는 이미 이제 수명을 다 했고 떼어내서 보면 아마 얘는 거의 뿌리만 남아 있을 거고요.
얘도 속으로 많이 오염되어 있거나 충치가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가 많이 썩은 이 치아는 뿌리 끝쪽이 다른 치아랑 다르게 좀 어둡게 이렇게 보이고, 얘도 뿌리 끝쪽으로 이미 염증이 다 진행되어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앞니 쪽에 하얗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치석이에요. 치석이 잇몸 관리가 잘 안 되시다 보니까 치석이 엑스레이에 보일 정도로 단단해져서 이렇게 엑스레이에서도 하얗게 보이는 거고요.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이것도 예전에 하얀 건 금으로 브릿지를 하신 건데 이런데 까만 거는 아마 뭐 금이 닳아서 구멍이 났거나 이런 것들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는 뭐 얘네 두 개는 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이 치아 얘랑 얘는 이 차 우식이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하게 되면 아마 신경치료를 하고 이를 씌워야 될 가능성이 높고요. 왼쪽 아래 브릿지도 이것도 이제 제거를 해봐야 되는데, 뭐 이런 케이스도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이거는 살릴 수 있을지 없을지 제거를 한번 해봐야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래요. 마음속으로는 엑스레이에서 이만큼 이렇게 까맣게 보이고 실제 남은 거는 뿌리 이만큼이라면 얘는 거의 살리기가 어렵다라고 마음속에서는, 그 치과의사 최승원의 마음속에서는 얘는 뺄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뜯어봤는데 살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경우는 제거해서 직접 눈으로 보기 전에는 이거는 백 퍼센트 빼야 됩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담은 못 하고요. 이런 케이스가 이제 엑스레이에서 보이면 아, 이거는 많이 안 좋은데 일단은 살릴 수 있을지 뺄지는 한번 이 브릿지를 제거해보고 남아있는 충치를 다 제거해본 다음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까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이쪽도 보면 여기 이런 데 이제 음식물이 끼어서 사랑니랑 이런 데도 이 차 우식이 좀 진행돼 있어서 이것도 결국 제거하고 한번 봐야 되는데요. 얘같이 심하진 않기 때문에 얘는 제거한다고 해서 얘를 뺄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사랑니는 그냥 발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놔두면 계속 음식물이 끼고 이미 사랑니가 충치가 있는 상태에서 사랑니 충치를 정확하게 치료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엑스레이에서야 여기가 이렇게 충치가 있다라고 보이고 그냥 파면 되지 않나? 라고 간단하게 생각될 수 있지만 거의 크라운 하나 높이에 밑에 충치가 있는 거라 실제 입안에서는 굉장히 저 깊은 곳에 저 깊은 곳에 있는 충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쉽게 치료하기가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항상 엑스레이에서 까맣게 보이면 충치 제거하고 때우면 되겠다라고 간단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막상 실전에서는 내가 이걸 치료를 했을 때 과연 이게 이제 시리지 않고 또 이 차 우식이 생기지 않고 이걸 오래 쓰게 할 수 있을까? 라고 자신한테 되물어보면 그렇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서, 사랑니 같은 경우가 이렇게 엑스레이에서 깊은 곳에 썩어 있다라고 하면 가급적이면 이런 치아들을 그냥 발치를 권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에서 보면 그래도 그냥 엑스레이니까 아무래도 일반 사람들 눈에서 엑스레이는 이렇게 많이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옆에서 의사가 엑스레이 보니까 뭐는 어쩌다 뭐는 어쩌다 설명을 해도 이게 흔히 보는 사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막 얘기를 하다 보면 이분이 이제 내 얘기가 되게 지루하신가? 듣기 싫으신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멍하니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마 재미가 없기는 하시긴 할 텐데 그래도 자기 치아에 대한 얘기니까 눈을 집중해서 듣기는 하시는데 제가 얘기하면은 그걸 백 퍼센트 다 이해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치과 의사로서 환자들을 대하고 설명을 할 때 우리가 백을 얘기하면 환자는 이십 정도만 이해해도 성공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이제 백이라는 의도를 갖고 그만한 정보를 가지고 환자분께 전달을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그 제가 최대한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해도 제가 그 치과 의사로서 살아온 시간이 이십 년이 넘는데 그동안에 제 직업으로서 계속 공부해온 것도 있고 제 머릿속에는 이 정도는 당연히 알겠지라고 생각되는 것들인데도 처음 접하는 내용이면은 환자분 입장에서는 저는 당연히 이거는 알겠지라고 생각해도 환자분은 모르는 내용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치과의사 최승원과 치과에 찾아온 환자 A님의 치과에 관한 배경 지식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얘기한다고 해도 그게 제가 백을 얘기해도 백을 다 전달할 수는 없고 반도 안 되고 이십에서 삼십 정도만 이해를 해도 나는 충분히 내가 더 쉬운 말로 이분께 이해를 시켰구나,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이런 동영상도 찍고 하는 건데 가급적이면 이런 엑스레이나 혹은 치아 사진을 보면서 이게 어떻게 치료되는지, 요즘에는 제가 마치 무슨 세미나에서 증례 발표하는 것처럼 사진을 들고 너무 이제 증례 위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요즘 동영상을 찍으면서 보면 해오던 거니까 하긴 하는데 요즘에는 방향을 좀 바꿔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엑스레이를 봤을 때 저나 혹은 다른 동료 치과 의사들이 봤을 때는 아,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이건 상했고 저건 어쩌고 이렇게 치료를 얘기를 하겠지만 실제 환자 입장에서는 검고 하얗고 이거 흑백 사진 여기에서 뭘, 뭘 보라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저도 제가 몸을 찍은 제 복부 씨티나 이런 걸 봤을 때 미루어 짐작하는 거지, 치대생 시절에 공부했던 해부학 지식 가지고 어떻게든 때려 맞추려고 하지만 디테일한 건 잘 모르잖아요. 제가 이제 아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신데 그 선생님들이 이제 저한테 치료를 받으러 와서 엑스레이를 보여드리면 그분들도 보던 엑스레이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엑스레이라는 건 결국 하얀 거는 단단한 조직이고 검은 거는 연조직이다, 이렇게 이제 그런 거는 큰 내용은 알지만 이 치아 하나하나가 어떤지는 또 그분들도 맨날 보던 게 아니라서 그것도 이제 일일이 설명해 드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심지어는 의사도 그런데 물론 치과 의사가 아닌 일반 의사이긴 하지만 의사도 그래도 의학에 대해서 공부했던 사람들인데 그래도 치과 엑스레이를 보면은 백 퍼센트 이해 안 되는데 일반 의료계통에서 일하지 않고 그냥 다른 직업으로 다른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이런 치과 엑스레이를 보면은 제가 최대한 쉽게 이야기를 한다 해도 이게 백 퍼센트 이해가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런 것 좀 안타까운 부분은 있는데, 그거는 뭐 모든 일이 마찬가지니까. 예를 들어 뭐 제가 자동차에 대해서 아는 게 없는데 제 차가 어떻게 돼가지고 수리를 받아서 그 정비하시는 분께서 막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는데 그 내용을 제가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엑스레이를 봤을 때 이제 이상적인 치료는 뺄 거는 다 빼고 뭐 잇몸 치료하고 신경치료에서 쓸 수 있는 만큼 쓰고 뼈가 더 녹기 전에 그냥 차라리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한다. 그것도 나쁜 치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이 치아의 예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면 차라리 뼈가 더 녹아서 더 힘들어지기 전에 요만큼 남았을 때 그냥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임플란트면 임플란트의 시점을 어느 기준으로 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오히려 환자한테 덜 불편하고 더 오래 쓰게 하고 편하게 갈 수 있냐. 그런 거는 저마다의 경험들이 다 있잖아요. 치과 의사들도 누군가는 이거를 최대한 이게 아예 덜렁덜렁해서 누가 봐도 뺄 때까지 한번 해보자, 치료를 해보자, 유지치료를, 그런 컨셉의 선생님들도 분명히 계시고요. 아, 이거는 근데 과거에 그렇게 여러 번 해봤는데 이런 케이스에서는 결국 끝이 안 좋더라. 그럼 차라리 그냥 이 정도 녹았을 때 임플란트를 하는 게 낫겠다라고 과거의 경험에 미루어서 그렇게 판단하시는 선생님도 계실 텐데, 이 정도 되는 치아에서 이걸 살리자 빼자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빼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옳지 않은 사람이고 살리자 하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이 정도 상태의 치아에 대해서 임플란트냐 유지냐 하는 것은 그냥 그 관점의 차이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쨌거나 ideal한 치료 계획은 뭐 ideal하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이제 브릿지 같은 것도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여기 중간에 중간 치아가 요만큼 달려 있는데 원래는 여기 달려 있는 치아가 이렇게 큰 치아거든요. 근데 이걸 빼고 한참이 지난 후에 브릿지를 한 결과로 좌우만 비교해봐도 중간에 매달린 치아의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ideal하게 가려면 쓰러져 있으니까 다시 원래대로 교정을 해서 돌려야 되겠죠. ideal한 치료는 ideal한 거고, 그 치료를 하기 위한 그 긴 시간과 비용과 이런 것들을 감당할 수 있으면 이제 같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까지는 안 된다 하면 이 상태에서 최선의 진료라고 생각되는 거를 이제 차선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겠죠. 치료 계획을 세울 때.